그래, 선생님 사는 데는 어디 사시는데요?
서태안이요.
예?
서산 태안 경계.
아, 서산.
네.
여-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?
예순일곱, 오십칠 년이니까.
아, 육십칠 세?
예. 오십칠 년생이니까.
아, 오십칠 년생.
예. 예.
예. 사별하셨어요?
아니, 아니요.
이혼했어요?
예.
언제 이혼하셨는데요?
한 이십 년 넘었는 것 같은데.
아, 그 이십 년 전에 왜 이혼하셨어요?
무능력해서 전부 내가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 거야.
아, 아이고, 저기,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겠네, 그러면은.
네네.
그 자녀는 몇 남매 두셨는데요?
남매.
다 결혼했어요?
아니요. 안 간대요, 둘 다.
아, 둘 다 안 했어요?
예, 안 했는데 걔네들은 신경 안 써도 돼요. 안 간다니까.
아, 안- 따로 살고 있어요?
그럼요.
어,
저 혼자 있어요, 여기.
서산에서.
네.
그 어떤 일 하시는데?
어, 농사 조금 짓고 하고 있어요.
아, 농사도 하고, 어, 원래 뭐, 저기 뭐 좀 심으셨어요?
네네. 마늘, 고추.
아, 마늘하고 고추하고,
어, 야채 같은 거 좀 많이 심어놓고.
아, 야채는 어떤 거 심었는데요?
야채는 뭐 브로콜리, 뭐 깻잎, 가지, 뭐 케일 뭐 이런 거 그냥 뭐 나 먹을 거 토마토, 참외, 수박 다 심었죠.
어,
사 먹기 비싸니까 내가 직접.
아, 그러면은 저기 선생님은 반찬값은 별로 안 드실 것 같는데,
그럼요.
맞죠?
네.
선생님 여기 서산이면은 바닷가잖아요.
좀 나가면 다 바닷가죠. 이쪽 저쪽. 예.
그러니까 그 바닷가 가가지고 그리고 또 뭐 낙지라든가 꼬막이라든가 이런 거 주워 오면은 반찬값 없어도 되겠는데.
아, 그거는 힘들어서 못하죠. 우리는 전문가가 아니니까.
아, 그런 거는 사 먹어야 되고.
아니, 뭐 놀이 삼아서 가면 가면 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혼자니까 내가 못 가지.
아, 어쨌든 농사는 야무지게 하시네 보니까 마늘 고추가 주종이고 그 마늘 고추 농사 지어 가지고 팔기도 해요.
음, 음, 네네네. 네. 네.
아, 그 저기 주로 밭농사한 것 같는데 몇 평 정도 되는데요?
밭농사 한 육백 평.
아, 제법 많네요.
육백 평. 예, 예.
감자도 좀 심었어요.
감자도 심고 고구마도 심고 다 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올해는 그냥 고구마 감자 아직 안 심었어요. 고구마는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한 줄 저기 뭐 한 이백 개만 사다 심을까 지금 생각 중이고.
아, 그 감자는 안 심었고.
네.
아, 아유, 그래도 육백 평 혼자서 하려고 그러면은 쉽지 않은데.
쉽지 않지.
어, 여, 요양보호사도 하시고, 어, 아이고, 참 대단하시네.
음. 네.
그래, 저기 선생님 그러면은 이 농사도 같이 하고, 어, 그럴 분이 옆에 한 분 있으면 좋겠네.
네.
<laughs> 좋죠.
어. 선생님 키가 한 얼마 정도 되는데요?
음. 저는 지금 막 나이가 있다 보니까 줄어드는데 지금 글쎄 모르겠네. 오십이인가 삼이었는데 계속 줄어서 지금 한 사십팔?
아 사십팔.
오십 정도? 예예.
어.
난 내 스스로 적다고 생각은 안 해봤 안 하고 사는데.
아 그래. 저기 오십 이면은 뭐 작은 거 아니지. 그 평균 정도 되지.
네네.
선생님 선생님 그 연세 정도면.
여자치고는 아담 사이즈.
어. 몸무게는 그러면은?
몸무게는 오십사 오?
어. 그럼 딱 저기 평균 정도 되네요. 건강하시네 보니까.
인간이지.
건강하죠.
아 근데 굉장히 그 부지런하실 것 같는데.
아이고 어떻게 알았대야?
그거 딱 보면 알지. 목소리만 딱 들으면은 알지.
음.
건강하고 부지런하고.
네네네. 어 요즘 아주 일하고 열심히 먹었더니 일 킬로 이 킬로 찌는 것 같던데.
아. <laughs> 그 일을 열심히 하고 찌는 사람 그게 또 그 나쁜 게 아닙니다 선생님.
네.
아침에도 일찍 일어나시죠?
아침에 보통 다섯 시 예 전후, 전후 어 전후.
그러니까 일찍 일어나시네. 어. 그 요양보호사도 하시고 농사도 짓고 그렇게 생활하시네요.
네네.
어. 그러면은 선생님 어떤 분을 만나고 싶은지 한번 얘기해 보세요.
네. 좀 자상한 사람.
아 자상하고 또 그 농사지으려 그러면 힘도 좀 좋아야 될 것 같는데.
어. 그리고 아 그럼 그 그렇다고 막 등 배 나온 사람은 싫고 술 담배
아니, 아니. 그런 그렇게 그게 아니고 같이 농사도 좀 할 수 있을 정도로 체력이 있는 사람 그죠?
음. 음.
음. 그다음에 또
그다음에 또
좀 키 그거 뭐야 나 삐쩍 마르고 키 큰 사람은 싫고요. 술 담배 안 했으면 좋겠고
예. 술 담배 안 하고 그다음에 좀 저기 체격이 좀 있고.
어 예. 너무 꽁생활은 싫고.
아 꽁생원은 싫고.
그럼 꽁생활 좋은 사람이 어딨어. 이 나이 이 이 나이에 그냥 이제 나도 이 올 내년만 하고서 일 안 하고서 슬슬 내 저기 뭐야 요양보호사 안 하고서 내 내 땅만 쪼끔 저거 하고 놀러나 다니고 살고 싶은 사람인데.
어. 그 선생님 그 지금 서산에 집도 있어요?
집은 지금 남의 집에 살고 있고 내 집은
예.
내포 신도시에 아파트 하나 있어요.
아 아파트가 있어요?
네.
아 그러면 요 시골에서 집을 얻어가 계시네.
네.
땅은요?
땅도 내 거고.
아 그러면 알부자지. 아파트 있고 땅 있으면 알부자지. 시골에서 뭐. 어.
그 육십 평
선생님 그 옆에 보니까 누구 있구만. 코치해 주는 사람이 있네. 그 누군데 옆에?
아 여기 할머니. 그 집에 할머니.
할머니가 그래 뭐 코치를 그래 하노?
아. <laughs>
그 할머니는 저기 혼자 안 계세요?
혼자 계시니까 내가
그 할머니도 저기 남자 친구나 구해 가지고 말벗이라도 이렇게
지금 백 세가 다 돼서 구십이 넘었는데 무슨 남자친구요.
아 구십이 넘으셨다고?
구십인데 그럼.
근데 어떻게 옆에서 훈수를 그렇게 잘 두시노?
<laughs>
<laughs> 원래
아, 구십오도
그래 다 참견하고 싶은 할머니야.
구십오도 하나 타갖고 다니는 영감.
아 그래. 원래 후 후 어.
아이고 구십 구십 몇이신데 연세가?
구십이라고 구십.
아 딱 구십이라?
응.
그 그 할머니 한번 바꿔 보세요.
왜? 아유 안 돼요.
그 선생
정신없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?
안 돼.
아 그래. 근데 그
아유, 할, 구십 먹은 할머니를 어디다가.
근데 그 할머니는 뭐 저기 자꾸 훈수를 하고 싶은 모양이구만은 보니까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<laughs> 그 선생님.
네.
그리고 또 남자는 뭐 저기 돈도 쪼끔 있어야 돼요.
당연하지. 아이고.
아 당연하지.
내, 내가 벌어먹이고 살 것 같으면 나 혼자 놀러 다니면서 살아, 난.
아 그래 돈은 좀 있어야지. 그죠?
그럼.
어. 그 만약에 저기 한 사람 이렇게 인제 요 사연을 통해 가지고 한 사람 만나면은 앞으로 어떻게 사시고 싶어요?
네. 거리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도 저기 뭐야.
어.
일주일은 그쪽에 집에 가서 며칠 살고 일주일은 우리 집 와서 살고 그랬으면 좋겠어.
아 왔다 갔다 하면서.
그렇죠.
그 혼인신고도 하고 싶어요?
아이고 그러면 골치 아프지.
아 그런 건 안 하고?
아예 해주면 좋지만 고, 골치 아파.
아 해 주면 좋은데 왜 골치 아파요? 하면 하는 거지. 뭐라고요?
연하, 연하.
아 연하가 좋다고?
연하면 더 좋다고. 왜냐면 제가 보기보다 신체 나이가 너무 젊어요.
예예. 아 신체 나이가.
예.
아.
어, 병원 가도 그렇고 어디 가도 그렇고 신체 나이가 너무 건강하다 보니까 연하 남자도 소화할 수 있고.
어허. 아 그러면은 연하 남자는 몇 살까지 괜찮아요?
한 열 살?
열 살?
육십, 육십, 육십까지. 네다섯은 충분하죠. 충분하죠.
아 네다섯은 충분하고 열 살까지도 괜찮아요?
네. 아, 능력만 있으면 괜찮지.
아이고. 그 선생님 요즘에도 저기 남자 생각이 그렇게 많이 나요?
네.
밤에도 생각나고.
아,
근데 그동안에 어떻게 참고 지냈어요? 남자 없이?
혼자 해결하는 방법을 찾았죠. 그, 그래서 제가 골로,
<laughs> 아니 잠깐 있어 봐라. 혼자 해결하는 방법을 찾았다고?
예. 그래서, 그래서,
<laughs> 예.
그래서 제가 고르고 있는 거예요.
아 고르고 있어요?
예.
그러면은 선생님은 가만히 보니까 저기 이 잠자리 문제 이런 거가 비중이 큰 것 같는데 남자 찾는 이유가.
그, 네.
예 솔직하게 그런 그런 거 맞아요?
네.
아. 아이고 그 그
지금 이 나이에 저기 뭐야 남자 여자 만난다는 거 그거지 뭘 다른 거 있나?
어.
아 그래요?
여행이나 다니고 맛있는 거 먹으면 그거지 뭘 뭐 더 더 바래?
어. 아 그거를 꼭 말하고 싶어 그거를 꼭 말하고 싶었는가 봐요.
그래서 나는 음. 네. 아 나는 그냥 뭐 그 남자 뒷바라지를 하려면 안 해. 미쳤어. 이 늙은 거 가서 총장 치를 일 있어.
어. 그러면은 그런 남자 저기 한 열 살 연하 정도 되는 남자 만나면은
음. 열 살, 열 살, 아예 세 살이도 두 살이도 좋고 좋다 이거였지.
그 그러니까 그런 연하의 남자를 만나면은 잘해 줄 자신이 있어요?
응. 아, 자신 있지 그거 없나?
아 그래. 아이 그럼 자격이 있지 선생님. 어.
그렇지 않으면 안 만나지.
그런데 선생님 아까 말씀하실 때 그 혼인신고는 안 하고 싶다 그랬었잖아요.
예. 네. 예, 아, 안 해도 좋고 해도 좋고 상관없어요.
아 해도 좋아요?
예, 왜?
아 그런데 나
그럼 그러면 그 내, 나를 그 사람 소유물로 생각할까 봐 나중에 골치 아픈 골치 아픈 일 생기잖아.
아 그런 것 때문에.
그럼.
근데 저기 남자 집에 가서 일 주일 또 선생님 집에 가서 일 주일 이렇게 생활하고 싶어요?
예.
아 그래. 아이고 참네.
삼도시 사 사시고 삼도시 사시.
예? 그게 뭔데요?
삼도시 사시가 뭐냐면 삼 일은 오케이 오케이.
아 삼 일은 도시 사 일은 시골.
어, 오케이 오케이.
아 삼 도 사 시.
나 오케이 오케이. 예.
아 그래. 아이고.
네, 선생님 연세가 어떻게 됐어요?
저요?
네.
아이 저 저는 선생님보다 많이 어린데.
선생님 저보다요?
예.
경상도 사투리 써서 그런가? 나이가 목소리가 나이가 들어 보이네.
어. 아 저는 저기 나이는 어리지만은 정신 연령이 높아 가지고 한 칠십 넘게 보더라고요, 저보고 전부 다.
예. <laughs>
<laughs> 어. 그 선생님 어쨌든 선생님 그렇게 건강하시고 육체적으로도 활력이 넘치시고 목소리 들어보니까 아직 저기 기운이 팔팔하신 것 같다 보니까.
음. 네. 네. 네네. 네.
일도 많이 하시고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그 음식도 잘하세요, 선생님?
거, 거, 그거는 말할 나위 없지.
말할 나위가 없어요?
예.
아 그래.
그러지.
제가 그러면은 중매를 잘 서면은 맛있는 것도 좀 해 주시나?
응. 그 해주지 왜 못해줘. 그런 사례가.
선생님 꼭, 꼭 좋은 분 소개 한 분 드릴게요.
네.
그래요. 고맙습니다.
네.